안녕하세요. 오늘은 콩을 볶아 볼게요. 그래서 이 볶은 콩은 아이들 간식으로 되게 좋거든요. 자, 제가 지금 집에 있는 콩을 덜어보니까 한 2컵 정도 나왔어요. 무게로 재보니까 2개에서 한 300g 정도 되네요. 뭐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. 그람수는. 일단 씻어볼게요. 콩에 먼지나 이물질이 있는지 한번 보시고요. 한 번 더 헹궈줄게요. 붕 뜨는 것들이 있으면 이제 그냥 버리시고 여기 위에 살살살살 내려주시면 됩니다. 혹시나 돌이나 이물질 있으면 바닥에 무거운 것은 가라앉습니다. 가벼운 것은 위에 뜨죠. 물기를 조금 뺀 다음에 볶을게요. 네, 팬을 조금 달궈서요. 조금 전에 씻어 놓은 콩을 넣고 볶으시면 됩니다. 팬에 기름 같은 건 두르실 필요 없어요. 그냥 마른 팬에 볶으시면 됩니다. 네, 이제 약간 노릇노릇 색깔이 올라오죠. 콩알을 보면 한쪽 부분이 이렇게 갈색으로 익은 부분이 보이고요. 좀 있으면 콩 껍질이 약간 이렇게 벌어지는 부분들이 생깁니다. 5분에서 7분 정도를 볶으면 먹기 좋게 딱 익습니다. 이제 불을 끄고 남은 열로 익혀볼게요. 처음에 막 씻었을 때 그 쪼글쪼글했던 것들은 다 사라지고 이제 탱글탱글해지면서 옆에 이렇게 겉껍질이 이렇게 벗겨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그 정도 되면 다 익었다고 볼 수 있고요. 이거 하나 드셔보시면 되게 고소하다라는 걸 알 수 있을 거예요. 저는 유기농 백태를 사용했고요. 우리나라의 콩 제품이 수입된 것은 다 GMO 콩이잖아요. 그래서 저는 이제 국내산 콩을 사용하고요. 그중에서 유기농 콩 요즘에는 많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유기농 콩 검색해서 주문하시면 됩니다. 지금 이 상태로 바로 먹으면 너무 뜨거우니까 한 김 식힌 다음에 드시면 됩니다. 아이들 이거 간식으로도 그만이고요. 이걸 갈아서 양념으로도 아주 고소합니다. 네, 볶은 콩 완성입니다.